부동산 표시 광고 시 중개사무소 공지규정으로 사무소를 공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좋은 매물을 찾아서 열심히 발품을 팔고 있는 황금빛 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 매물은 가성비가 좋고 사 차선 도로변에 위치해서 다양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토지로, 여기는 제주시 애월읍 금성리 토지 매물 현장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당 토지 위치를 보면 애월읍 곽지해수욕장 사 차선 도로에서 오백십 미터에 위치한 사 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 도로 여건을 보면 사 차선 도로의 도로 전면부 사십육 미터가 도로에 접한 상태이고 가변 차선이 없어서 해당 토지로 바로 진입이 가능한 장점이 있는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 지목은 전이고 토지 면적은 삼천이백삼십삼 제곱미터, 평수로 구백칠십칠 점 구 평 중형 토지라서 다양한 용도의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는 천 제곱미터를 초과해서 농지이기 때문에 외진분들은 제주도로 전입해서 매수해야 되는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의 토지 이용 계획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과 고도지구 십오 미터 이하로 설정이 되어서 사 층 이하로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토지 효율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기반시설을 점검해보면 오수관이 해당 토지 앞에 위치하고 모든 기반시설이 완비돼서 농지인 경우에는 매수 일 년간 개발 행위가 불가능해서 일 년 후 건축하시면 되는 토지입니다. 주변 입지도를 보면 해당 토지 옆에는 단독주택이 위치해 있고 해당 토지를 중심으로 일 킬로미터 위치에 리사무소, 곽지해수욕장, 금성포구, 금융기관, 펜션, 카페 등이 있고 교육시설로 과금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이용하여 해당 토지 모양과 입지도, 오수관 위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빨간색 부분이 해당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다각형 구조의 토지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바로 옆에는 이웃 토지가 있는데요. 이번에 동반 매매를 할 거로 했는데 향후에 매도를 하겠다 그럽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 토지를 매수하시면 해당 토지 모양은 상당히 좋아지게 됩니다. 주변 입지도를 보면 해당 토지 앞에는 이렇게 사 차선 도로가 사십육 미터에 이렇게 접해져 있고요. 그리고 가변 차선이 없어서 바로 사 차선 도로에서 해당 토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수관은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곽지해수욕장 가는 도로고요. 해당 토지 바로 앞에는 제주 바다뷰가 가능한 토지 위치입니다. 지금부터 생생한 동영상으로 해당 토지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애월읍 금성리 사 차선 도로를 보고 계시는데요. 이쪽 도로에 해당 토지는 사십육 미터가 길게 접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는 이렇게 사 차선 도로변에 이렇게 바로 접해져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다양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쪽 전면부 사십육 미터가 해당 토지에 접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변 차선이 없어서 이렇게 바로 해당 토지로 진입이 가능한 그런 장점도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토지 이용 계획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과 십오 미터 고도지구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층 이하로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해당 토지 경사도를 보시면 도로하고 거의 수평입니다. 그래서 토목공사 없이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애월읍 관내에는 이 비행기 소음이 상당히 심한데요. 해당 토지는 비행거리에서 멀어진 관계로 소음은 없는 지역입니다. 해당 토지의 기반시설을 점검해보면 해당 토지 앞에는 이렇게 전신주가 있고요. 오수관이 해당 토지 바로 앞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는 모든 기반시설이 완비된 토지 위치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해당 토지 옆에 토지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번에 이 토지까지 동반 매매했으면 상당히 좋을 건데요. 해당 토지가 향후에 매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 매수 저 옆에 토지까지 매매하시면 해당 토지 모양이 상당히 좋아지게 됩니다. 주변 입지도를 보면 해당 토지 바로 옆에는 이렇게 단독주택이 있고요. 주변에 펜션과 카페 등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애월읍 금성리에 있는 사 차선 도로변의 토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했는데요. 해당 토지는 사 차선 도로변에 접해져 있기 때문에 다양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제주시 애월읍 금성리 토지 매물 현장을 여러분들께 소개했는데요. 해당 토지 면적은 구백칠십칠 점 구 평, 가성비 좋은 평당 이백오만 원 해서 입금 매매가는 이십억 원이 되겠습니다. 입금 매매가는 네고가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망권이 좋고 사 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토지로 타운하우스, 펜션, 리조트, 전원주택, 물류창고 부지를 건축하실 분들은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애월읍 금성리에 있는 곽지해수욕장의 시원한 영상과 해당 토지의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